일단 킵할게요. 다음 미션 웨이브 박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. 자, 봅시다. 루시퍼 백팔십 원 충분하군요. 길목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루시퍼라면은 길목을 막아 쓰는 게 둘러쌀까 그냥? 아, 근데 팀 킬 조심해야 되는데. 얘들 달려오는 대로 녹이면 그냥 끝인데. 길목당 세 명씩. 배나 한번 봅시다. 루시퍼끼리, 루시퍼끼리는 팀 킬 안 나오나? 이래도 남네 루시퍼가.
Sniper is ready. So many targets, gotta love it.
아, 잠깐 잠깐 잠깐, 잘못 눌렀어. 이런. 루시퍼끼리는 팀 킬 안 나오겠지? 여기는 안 오는데? 일단 여기 뒤에서 부족한 데 있어 보이면은 지원 가자. 여긴 안 온다. 전기통구이, 아니 전기통구이? 화염통구이. 루시퍼끼리는 튕기자 안 나오는군요. 아, 이거 참 잡는 속도가 느리네. 그 빨리빨리 좀 뛰어와봐 좀비들아.
<clears throat> 좀 많이 많이 걸어와봐. 많이 많이. 이래가지고 이거 누구 코에 붙이라고. 근데 이 정도면 솔저만으로 맞겠는데? 이게 오는 속도가 느리다? 이런 데론 여기도 막혀있구나. 이제 보니까. 자세히 안 봐가지고 이런 데도 막혀있구만. 이 루장군님 달리는 좀비 따위 한 세, 세 명만 일단 뭉치시면은 달리는 좀비 따위 백 마리가 와도 녹이실 수 있지. 얼굴기 심심하니 저기로 가 있읍시다.
Death, lovely death.
저격수들 밥벌이는 하, 밥, 밥벌이는 하고 살아야지.
All right. Last night I dreamt of brains exploding.
아, 지금 한 두 배 정도 뛰어왔으면 좋겠는데. 아, 그냥 뭐 오는 대로 살살로. <laughs> 여기는 진짜 방어력 이십오에 내독성이 육십오 퍼센트면은 베노마트로 되게 강하겠네. 근데 내화성, 아, 그럼 이래서 팀킬이 안 나오는구나. 내화성 백 퍼센트라 가지고 팀킬이 안 나오는구나. 나 내화성 왜 있나 했네.
So many targets, gotta love it.
탱커는 정말 뭐 타이탄도 물론 탱킹이 좋지만 루시퍼가, 타이탄은 약간 탱딜러 느낌이고 탱, 순수 탱커는 루시퍼가 짱이지. 물론 타이탄은 루시퍼보다 이속도 빠르고 사거리도 길고, 물론 이런 애들보단 좀 덜 잡지만, 이런 애들 잡는 건 좀 덜하지만, 시당조 근데 루시퍼는 싸니까 제일 중요하죠. 루시퍼는 싸니까. 타이탄보다 훨씬 싸니. 아, 이거 한 칠천 마리 한 번에 나와봐. 그러면 안 되나? <laughs> 그럼 질라나? 아니야 아니야, 할 수 있어. 우리 루장군님이면. 바닐라 할 땐 루시퍼 참 잘 안 쓰는데 내가. 레벨업.
음, 빨리빨리 오, 야, 아직도 칠천 명이야. 아, 언제 줄어? 야, 아랫놈은 베테랑 찍었는데 넌 뭐하고 있어? 밥값 똑바로 못해? 야, 아랫놈, 어, 옆집 철수는 지금 벌써 지금 베테랑 찍고 지금 돈 잘 번다는데 뭐하고 있는 거야 지금? 이거 베테랑도 못 찍고. <clears throat> 위에 돼지 나오는 미션, 돼지 나오는 것도 그냥 그 스나이퍼나 좀 넣어준 다음에 루시퍼들 쓰면 되지. 네 명도 넉넉하고 사실 세 명만 있어도 이거 완전 좀비 디펜스는 뭔가 기다리, 기다림의 고통, 고통인가? 기, 기다, 기, 기다리는 것 때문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. 일단 안정권에 들어서면 그 뒤로는 너무. 그래서 크바님 상하기 전에 인놈하시죠. 아, 그건 안 상해도 맛없기 때문에 안 합니다. 오천. 인놈보단 빅토, 그거는 태어날 때부터 상해 있어가지고 약간 그 음식이 상했다기보단 그냥 처음부터 썩은 고기? 어, 그래가지고 좀비 고기가 상하진 않죠. 아이, 혐오라니요. 그 비혐이라니. 그냥 뭐 사실을 말했을 뿐인데. 어, 아직도 사천 명 넘게 남았어. 한 두 배씩 나와봐. 이거 가속 안 돼, 가속? 어, 이거 기능 추가해야 됩니다. 좀비 웨이브 더 소환 이런 기능 추가해야 됩니다. 음... 그러니까 임놈은 모드 안 나와요? 임놈은 뭐 모드 얘기가 안 들리네? 임놈도 뭔가 재밌는 모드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?
이제 사천 명. 드디어 사천 명 아래쪽으로. 흑흑. 오, 기뻐. <laughs> 임롬 로마 삭제 모드. <laughs> 그리고 이제 로마 자리에 오스만 넣어놓는 로마에 이제 킹스만님, 아니면 제삼의 로마에서 러시아 넣어놓고 그 자리에 조선이 들어간다고요? <laughs> 진짜 로마는 조선이다! 환뽕 모드 출시? 그러니까 유로파나 이런데 환뽕 모드는 없네. 간파들이 어 강의나 강의 같은 거 하러 다니지 말고 그 모, 게임에다 모드나 만들어야 되는데 쓸데없는 그 사이비 강연 같은 거 하러 다니고. <clears throat> 와, 아직도 이천오백, 이천사백, 이천삼백, 어. 아, 아직도 이천 명 남았어! 이게 최대한으로 뒤로 확대한 건가? 좀 더 확대해보지. 이거, 이거 나중 갈수록 좀 많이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막 가속도 붙어가지고 불편하군요. 이거는 패치돼야 됩니다. 이 좀비 디펜스 한정으로 속도 가속 나와야 됩니다. 대합일 어느 정도요? 일단은 캠페인 깨는 걸로 끝낼 생각인데요. 특별히 더 할 생각은 없습니다.
어, 드디어 천 명! 가자, 세 자릿수 가자, 세 자릿수! 가자! 편안. 이 위에가 제일 보기 이쁜 것 같아. 아, 예, 끊기지도 않고 줄지어서 쭉 들어오면서 그대로 타버리는 게, 그 불에, 모닥불에 뛰어드는 불나방도 이렇게는 안 뛰어들겠다. 살살, 와, 이거 <laughs> 틱 따는 것 봐라. 이십사씩 들어가는구나, 데미지가. 거기다 지속딜도 좀 있고. 끝났다! 편안. 자, 다음은 요것도 깨놓겠습니다. 아, 자, 더 편안해지지 않을 것 같아. 이건 더 오래 걸릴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아니야, 숫자가 더 많으니까 더 빨리 나오겠지? 더 빠른 속도로 나올 거야. 틀림없어. 그럴 거야. 그래야 해. 무빙치기 되게 힘들었던 곳인데. 뚫려있는 길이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똑같네? 좀 더 앞에 가서 자리 잡아라. 오, 오, 많이 와, 많이 와. 불 뿜는다! 야, 이건 솔저만으로 절대 안 될 것 같다. 물량 자체가. 자, 살로. 뭐야, 여기 안 오잖아.
여기도 안 오잖아. 여기나 도와줘야겠다. 오, 여긴 뭐야? 야, 여기도 장난 아닌데? 여기 안정권이니까 일로 오고, 기능 공간이 있으니까 그만큼 몰리네, 한 곳으로. 인간 루시퍼님이 여덟 마리나 계신데 무엇이 무섭단 말입니까? 여기는 뭐 워낙 좁아가지고 뒤에 있는 애는 쏘질 못하는데? 아, 나도 껴줘. 여기가 좀 많은데 뭐 안정권이네요. 루시퍼 여덟 마리 노니까. 와, 그래도 전판보다 훨씬 금방 주는데? 이거 이만 마리 아니었어요? 아, 만 육천 마리였나? 어쨌든 많이 온다. 살짝 앞으로 가서 막았으면 더 좋았겠다. 뭐 잘 막고 있으니 굳이 건드릴 필요가 놀고 있구나. 여긴 초반에 좀 많은 것 같더니만 좀 시들해졌고, 여기는 뭐 한결같고, 여기는 여유가 생겼군요. 여기도 별거 없네. 이제 여기가 많다. 여기가 세 줄이 뭉치네. 여기도 뭐 사실상 세 줄, 여기는 두 줄, 이쪽도 두 줄, 여기도 두 줄이네 결국. 와, 그래도 이번엔 금방 줄어듭니다. 벌써 오천. 베테랑 찍을, 찍을 시간도 없는데? 아주 뭐 일렬로 오시는 게 그냥 이쁘구만. 뭔가 데아빌이 멀티가 나와가지고 한 명은 <laughs> 좀비팀하고 한 명은 유저, 그 인간팀 하면 어떨지 궁금하다. 하피나 베놈 이런 게 뚱보 이런 애들이 지능을 가지고 공격하면 어떨까. 막 일, 하피들 뛰어와서 일 점 사하고 베놈들 막 어, 기습공, 뭐야, 벽 너머서 기습 공격, 벽 너머로 기습 공격하고.
하피들이 일 점 사 하면은 개 무서울 것 같은데. 하피들 막 공격 당하든 말든 한 백 마리가 뛰어와가지고 점프 점프 하면서 벽 넘은 다음에 <laughs> 뒤에 집들 일 점 사 하면은 <clears throat> 한 점 돌파로 다 뭉쳐가지고 다 막았다 여긴. 아, 자노 자이언트도 있지 생각해보니까. 아, 뚱보들 막 뭉쳐가지고 막 오고, 좀비 같은 것도 이렇게 일렬로 안 오고 다 뭉쳐가지고 왜 꽉 채워서 막. <clears throat> 여기 왜 이렇게 안 와 여기는. <laughs> 좀비 학익진. 좀비가 학익진 펼치고 뛰어와. 하피들이 이제 저격수들이 이제 우리가 반격이다 하고 딱 나갔을 때 저격수들이 이렇게 막 요런데 뭉쳐있으면 하피가 이렇게 학익진 펼치고 둥그렇게 반원형으로 싹 덮치면은 앞에 뚱보 세워놓고 앞에 돼지 세워놓고 돼지 먼저 보낸 다음에 어그로 끌면서 될 것 같다. 장군님들은 심심하다. 옆구리 끊어먹기. 장군님들 나가신다. 어, 이 위에서만 칠백 명 남았어 무슨. 가자 가자 가자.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. 여기서 끊어먹는다. 좀 더 앞으로 전진. 이것이 테크의 차이. 아, 근데 여긴 아무리 봐도 솔저나 저격수로 못 막을 것 같다. 분량이.
저희 저를 어떻게 될까? 될 수도 있을까? 어그로 잘 끌고 그러면 끝! 그래도 이번엔 금방 끝났군요. 이 정도면은.